그리고 즐거운 밤이 되었다. <laughs> 얼굴이 유머야.
어?
어, 어라, 여긴 넌 누구?
어, 엄마! 이 아이 눈 떴어요.
아, 엄마였어? 아, 정말이니? <laughs> 아, 정말 다행이구나. 어디 아픈 곳은 없니? 당신이 저를?
우리 엄마 힐러.
<laughs> 아, 너무 웃겨. 치유사, 당신 소, 아, 당신도 <laughs> 마술사신가요? 뭐, 즐길 정도의 마술이라면 쓸 수 있지만 그건 거짓말이네요. <laughs> 킬러가 아니라서 다행이네. <laughs> 원딜. 어라? 그건 무슨 말일까? 당신의 마력은 굉장히 수고해요. <laughs> 이런, 들켜버렸네.
어? 무슨 소리야?
미아, 미안하지만 발렌군 집에 가서 약초를 받아올 수 있겠니? 조금 부족할지도 몰라서 말이야.
응, 맡겨줘. 너는 가만히 자고 있어야 된다고?
응, 응. 그리고 퇴치. 힐러의 반격. 너도 착한 아이네. 미아에게 말해주지도 않고. 마력이 강한 사람은 모두 전투로 동원되었습니다. 그렇네. 사실은 나도 가지 않으면 안 돼. 하지만 내가 전투에 가게 되면 저 아이는 혼자가 돼버려. 그것만은 어떻게 해서라도 피하고 싶어. 혹시 들킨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죽임을 당하겠지. 높은 분들의 명령은 절대적이니까. 무섭진 않으신가요? 저 아이와 함께 있을 수 없는 편이 더 무서워. 저 아이는 당신의 아이인가요? 집에 와갖고 무슨 말을 이렇게 심하게 많이 하는 거야? 아, 그렇군요. 예, 아, 딱하네요. 이런 식으로 끝내면 되는 거 가지고 왜 계속 추궁하는 거죠? <laughs> 비정상적인데? 질문뿐이네. 뭐, 괜찮아. 응, 카와이하지. 자랑스러운 딸이야. 아버지 쪽은 왜 이러는 거죠? <laughs> 아이, 아이, 좀 더 상처 입히게 만들고 있어요. 죽었지. 미아 저 아이가 태어나고 바로. 어, 죄송합니다. 대답하기 힘든 걸 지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 그렇다면 얘기하지 않아도 않았어. 이미 지난 일인 걸 뭐. 새삼스럽게 슬프진 않아. 그보다 너는 대체 뭐가 있었던 거니? 상당히 심한 상처가 났었던 것 같은데.
말하고 싶지 않다면 안 해도 좋아. 편히 쉬렴. 잠깐만요. 가 아니네. 여기서 남쪽으로 쭉 가면 있는 마을. 어, 엄마가 왜 망토를. 그곳에 저는 살았습니다. <laughs> 어째서 자기, 자기가 살았던 곳을. 하지만 전쟁이 나서, 아, 흔한 그 스토리네요. 저는 묵을 곳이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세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혼자였습니다. 예, 그런 스토리네요. 제 부모님은 모두 굉장한 마술사였기에 저에게도 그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력은 있어요. 하지만 아직 제대로 쓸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할 수도 없어서, 아무도 없어서 저는 그냥, 그냥 도망쳐서. 그래서 이 마을에? 이 마을을 오기 위해 도망친 건 아니에요. 우연히 여기에. 그래? 그 아이 올해로 열나, 열한 살이야. 꿀침을 받아라! 님께서 별풍선 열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네? 잘못 들은 건 아니겠죠? 이름은 미아야. 잠깐만, 지금 저 아이의 상황이랑 이름과 굉장히 <laughs> 맞먹는 상황인데요. 네 이름은, 나이는? 찍찍 여덟 살. 어, 찍찍이구나. 여덟 살이고 역시 나름 똑똑하네. 아, 네. 그 아이는 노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 최근에는 동물하고 노는 모양이야. 왕따를 당하나 봐. 어? 괜찮다면 놀아주지 않을래? 네? 게다가 너 같은 아이와 함께 있으면 그 아이도 나름 정신 차릴지도 모르고 말이야. 잠깐만요. 네 살이에요. 정체도 모르는 제가요? 아무래도 좋잖니. 이유 같은 건. 어, 아이는 그냥 어른에게 어리광 부리면 돼. 그, 미아가 늦네. 미아가 됐나? 분명 발렌군이랑 수다 떨고 있을 거야. 정말이지. 잠깐 보고 올 테니 편히 쉬고 있으렴. <laughs> 다 들었음.
다녀왔어요.
다 들었음.
어, 어라? 엄마 어디 가요?
미아, 엄마랑 같이 산책하자. 날씨도 좋으니까.
응? 하지만 약초는?
떨어뜨리지 않도록 쥐고 있으렴. 그럼 가자.
물음표?
울고 있는 건가? 동정이나 불쌍한 눈이나 그런 건 지칠 만큼 봐왔다. 하지만 그 둘은 달랐다. 그렇게 온 것은 분명 처음이자 마지막이겠지.
그대의 운명의 기억 확실히 비추었도다. 뭐, 운명을 깨버렸어. 비추면 뭐해, 깨졌는데. 와장창문, 속죄문. 들어가죠. 아, 또 나이트클럽입니다. 납작 반달곰님께서 사십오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구, 아구.
이 몸은 그대의 속죄를 비추었도다. 아, 보인다. 음? 미아, 몸은 좀 어떻니? 혹시 힐러의 마법을 쓴 건가?
응, 괜찮아. 엄마 너무 무리하지 마.
무슨 소리야. 엄마는 힐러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게다가 미아에겐 빨리 건강해져야지 라고 엄마는 생각해.
응!
하지만 이대로 내가 치유를 계속해도 분명 미아는 회복할 순 없어. 설마 이렇게까지 성가신 병에 걸릴 줄이야. 치유약을 찾으러 가자곤, 가곤 싶지만 몸이 약한 내가 가봤자.
엄마.
응? 아, 미안해. 잠깐 생각할 게 있다 보니. 미아는 아무것도 걱정 안 해도 돼. 오늘은 이만 자렴.
응. 안녕히 주무세요, 엄마.
주무신다 해놓고 어디 가시는 것 같음. 혹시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저 아이는 혼자가 돼버려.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북쪽 저택. 그곳에 갈 수밖에 없는 건가? 내 몸이 이렇지만 않았더라면. 응? 누구 있나요? 혹시 그 아이 지금 이야기를 들을게? 들은 게? 그대의 속죄의 기억은 확실히 비추었다다. 와장창문! <laughs>
엄마, 늦네.
아, 엄마!
겁나 빨라.
다녀오셨어요, 엄마?
다녀왔단다, 미아.
어, 엄마, 괜찮아.
<laughs> 괜찮아. <laughs> 뭐야, 이건.
땀 엄청 흘렸는데?
걱정하게 해서 미안해. 미아, 엄마가 조금 힘드네.
엄마는 내 병이 낫고 나서 자주 외출하네. 혹시 나 때문에 엄마 힘든 거야?
그럴 리가 없잖니. 오히려 미아의 얼굴을 보지 않으면 엄마는 더 힘들 거야.
정말? 정말 괜찮아?
어, 괜찮아. 그러니까 안심해.
응. 지금쯤 뭐 하고 있을까?
이제 전쟁도 끝났으니 마을로 돌아간다 해도 어쩔 수 없지.
나도 작별 인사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지. 미아도 병이 나온, 나은 직후였으니까. 큰일 날 뻔했네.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응.
그러고 보니 아까 발렌군이 너를 찾고 있었단다. 만나러 가보렴.
발렌이? 아, 설마 이전에 그림책인 걸까? 그럼 잠깐 다녀올게요.
응, 늦지 않도록 집에 돌아오렴.
네.
정말 몸이 약하다는 건 쓸모없네. 하지만 뭐 야미롱도 할 순 없어. 저 아이는 나의 소중한 아이니까. 혹시 조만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당신. 시계를 보면서 당신이라니. 그 후로 몇 개월 뒤 엄마는 돌아가셨다. 나를 남겨두고. 그리고 난 저주를 했다. 막 그런 거 생각나네. 그대의 애별의 기억은 확실히 비추었도다. 와장창문! 하오하오님 열 개 고맙습니다. 페그럴까요? 감사합니다. 이 몸이 최후의 기억을 비추리.
저기 말이야, 오늘은 엄마가 쿠키를 구워주신대. 기대되는걸.
그래?
오라? 찍찍이는 기쁘지 않아?
이건 몇 번이나 본 적이 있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왜 그래?
그런 건 잘 모르겠어.
그런 거? 모르겠다니.
기쁘다던 거, 그런 거.
잘 모르겠지만 찍찍이는 그대로라도 어, 좋다고 생각해.
에?
왜냐면 찍찍이는 찍찍이니까 무리하지 않아도 돼. 아, 그래.
어?
찍찍이한테 주려고 생각해서 이거 만들었어.
이건...
저번에 우연히 발견했어. 보기 드물지?
이걸 나한테?
응. 찍찍이는 이런 거 잘 쓰고 다니니까. 모양은 조금 이상하지만.
그렇지 않아. 고마워.
어? 지금 웃었어?
에?
웃었어, 웃었어.
어! 웃었던 건가?
응, 방금 웃었어. 즐거울 때나 기쁠 때에도 항상 초콜릿 먹으면 돼.
<laughs> 마이클 말레님 초콜릿 다섯 개 고맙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그런 건가?
응, 엄마가 말했어. 상대방이 웃는 얼굴이면 이쪽도 즐거운 기모찌가 된다고. 그러니까 기쁠 때는 마음껏 쳐 웃어. 찍찍이는 지금 기뻐?
눈물. <laughs> 아마 엄청 기쁘다고 생각해. 또 와장창문?
떠올렸어. 그래, 그 아이였어. 내가 예전에 같이 놀던 남자아이. 내가 계속, 계속 좋아했던 남자아이. 어째서 지금까지 생각해낼 수 없었던 거지? 하지만 내가 봤을 때 그 아이의 모습은 어릴 적이랑 똑같았어. 혹시 마술사랑 관계가 있는지도 몰라.
그대의 최후의 기억은 확실히 비추었도다. 와장창문! 마법진이었네. 이 앞의 진실은 그대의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이야. Yes. 고양이다.
이 앞으로 가면 네가 알고 싶어 하는 것이 전부 알 수 있어. 조심해.
어, 저장했어. 에?
어? 분명 이 앞에 있어. 분명 이걸로 마지막일 거야.
나 겨우 떠올렸어. 너와 나는 사실 아주 예전에 만났었지? 저기, 맞지? 그런데 어째서 넌 그때의 모습이 변하지 않은 거야?
수수께끼의 아이. <laughs> 수수께끼를 <laughs> 만들어서 줄 것 같은 느낌.
나, 나 말이야. 널 계속, 계속, 계속 초...
찍찍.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미야,
이 목소리는 엄마?
미야, 떠올리렴. 헐, 설마.
아빠, 머리가... 책갈피... 이 책갈피는... 저기 말이야, 오늘 엄마가 쿠키 구워주신대. 기대되는걸?
그래?
어라? 이 대사를 지금 세 번째나 하고 있는데 전혀 기쁘지 않다는 말이야? 맞고 싶어?
아, 아, 이젠 됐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럼 왜 그래?
나는 이미 떠올렸어. 그런 건 잘 모르겠어.
그런 거 모르겠어? 나는 계속 그 남자아이를 좋아했어.
기쁘다던가 그런 거.
잘 모르겠지만 찍찍이는 그대로라도 나는 귀엽다고 생각해. 네, 귀여워.
조리김씨님 스틱 한 개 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다 떠올렸어. 왜냐면 찍찍이는 찍찍이니까 무리하지 않아도 돼. 엄마는 나 이제... 어, 그래. 찍찍이한테 주려고 생각해서 이거 만들었어.
이건,
네잎클로버를 만들었어. 저번에 우연히 발견했어. 보기 드물지?
이건 책갈피?
네잎클로버? 책갈피?
이걸 나한테?
응, 찍찍이는 이런 거 잘 쓰고 다니니까. 아니야.
모양은 조금 이상하지만.
그렇지 않아. 고마워.
아니야. 어? <laughs> 찍찍이 지금 웃었지?
에? 에?
웃었어. 웃었다고. 너는?
웃었던 건가?
응, 방금 웃었어. 즐거울 때나 기쁠 때에는 항상 그렇게 웃으면 돼.
그런 건가?
응, 엄마가 말했어. 상대방이 웃는 얼굴이면 이쪽도 즐거운 기분이 된다고. 너는? 그러니까 기쁠 때에는 마음껏 웃으면 돼. 아랄드는 지금 기뻐?
아마 엄청 기쁘다고 생각해.
아니야. 내가 계속 찾고 있었던 건, 내가 계속 좋아하고 있었던 건 네가 아니야.
정말 너는 바보구나.
뭐?
그래. 네가 말하는 대로 아마도 네가 찾는 사람은 내가 아닐 거야. 왜냐면 나와 네가 마을에서 부딪혔을 때 처음 만난 거니까.
그러면 책갈피를 주웠을 때처럼 내가 그때마다 봤던 것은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너에게 한 가지 설명해주지.
설명?
그래, 너에게도 강한 마력이 있다는 이야기. 너의 경우엔 자신의 마력을 전혀 알지 못한 모양이네. 너는 물건의 기억을 읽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물건의 기억이라고? 네잎클로버 책갈피는 아랄드 씨에게 주었던... 그렇다면 내가 본 건 아랄드 씨의 과거의 기억?
어때? 이제 앞뒤가 맞지? 정말 이렇게 보니 그립네.
그립다니, 뭐가?
너에게 아리시아의 모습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서.
어째서 엄마를...
어라? 혹시 못 들었어?
무, 무엇을?
어째서 아랄드가 이 너택? <laughs> 이 저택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째서 아리시아가 죽었는지.
엄마는 병자를 구하기 위해서 무리하시다가 그래서 몸이 안 좋아지셔서 엄마는 원래부터 몸이 약하셨고 그게 원인이었어.
아, 상당히 친절한 거짓말이 된 모양이네.
거짓말?
괜찮아. 진실을 모르는 미아를 위해서 내가 알려줄게. 어떤 작은 마을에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건
어느 날 그 여자아이는 심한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선 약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그 여자아이의 엄마는 문득 떠올린 것이죠. 예전에 부, 북쪽 저택이라는 낡은 저택에 약품을 훔치는 도적이 출입했다는 소문을.
북쪽 저택이라니 여기잖아.
하지만 여자아이의 엄마는 몸이 약해 확인하러 가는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우연히 들어버린 초콜릿이 있었습니다. 에?
개구이 개구이 개구이.
다섯 개 고맙습니다. 그 소녀는 여자아이의 집에서 치료를 받던 아이였습니다. 소녀는 여자아이의 엄마에게는 아무 말 없이 북쪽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소녀는 북쪽 저택에서 무사히 약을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지만 그것을 용서치 않은 사람이 있었죠. 그래요. 그 저택의 주인입니다. 저택의 주인은 소년을 쫓았습니다. 결국 소년은 궁지에 몰리고 소년도 반쯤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여자아이의 엄마가 구하러 왔던 거죠. 강한 마력을 가진 엄마는 필사적으로 저택 주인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택 주인을 봉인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저택 주인은 마지막 힘을 내어 소년에게 저주를 걸었죠.
저주?
그래? 그것은 평생 저택 안에서 나갈 수 없다는 매우 가혹한 저주였지.
그런...
마지막 마력으로 저택에서 빠져나온 엄마는 매일매일 북쪽 저택으로 가서 필사적으로 저택, 저주를 풀려고 했지. 하지만 그 노력은 빛을 보지 못하고 몸이 약했던 엄마는 그대로 죽어버린 겁니다. 어때? 꽤 슬픈 이야기지? 그렇지, 미아.
아레드 씨가 여기에 있는 것도, 엄마가 죽은 것도 전부 내 탓?
종소리?
시계의 바늘이 열두 시를 가르쳤다. 오늘로 아리시아의 봉인으로부터 딱 십삼 년이다. 겨우 이걸로, 겨우, 이걸로 겨우 해방된다고.
무슨 말이야?
이딴 봉인이 없었더라면 이미 너를 죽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안 돼! 열리지 않아!